자, 오늘 공부했던 걸 정리를 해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요약 정리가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유튜브는 잘 보고 있어요? 좋다? 뭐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1강, 2강, 3강, 4강 다 들으면 좋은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4강은 요약 정리거든. 요게 10분에서 15분이 걸려요. 그러면 요것만 계속 반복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안다라는 게 아니고 용어, 낱말을 들어봤다 이러면 지금 헷갈려도 됩니다. 처음부터 정리가 되는 사람은 없어요. 헷갈려도 되지만 저게 반복 반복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탁 정립이 되는 거예요. 그게 6월달이 돼야 되는 겁니다. 6월달에. 오케이? 자, 그럼 오늘 배웠던 걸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처음에 토지이동 신청을 배웠거든. 토지이동 신청을 원칙은 소유자가 합니다. 그런데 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하고 대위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럼 대위 신청은 네 사람입니다. 네 사람. 공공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행정기관의 장, 지방자치단체의 장, 공동주택의 부지의 경우에는 관리인 또는 사업시행자, 채권자가 대위 신청할 수 있다. 그랬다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개발 사업은 두 개만 딱 외우면 됩니다. 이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시행자가 사업이 완료된 날로부터 15일 이내, 15일 이내 지적소관청에다가 도시개발 사업을 신고하면 돼요, 안 돼요? 돼. 그럼 아까 전에 환지를 수반하는 경우에는 사업 완료 신고로서 갈음할 수 있고, 사업시행자가 파산을 했을 때는 시공을 보증한 자, 입주 예정자가 대위 신청할 수 있고, 도시개발 사업의 경우 토지 이동이 일어나는 시기는 공사가 준공된 때, 그걸 딱 기억해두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등기 촉탁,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 이렇게 나오거든. 자, 보세요. 토지의 표시가 변하는 게 토지 이동, 변했다면 서류를 작성하는 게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 그거를 보고 지적 공부를 정리해. 하고 난 다음에 등기부와 일치시키기 위해서 등기 촉탁을 해. 그럼 출제인이 딱 시험 문제 낼 때 등기 촉탁하는 거와 안 하는 거 이러면 다 하면 되거든. 그러면 안 하는 거는 두 개만 딱 외우면 됩니다. 하나는 신규 등록은 등기 촉탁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 다음에 소유자의 변동은 위에서 내려오는 거거든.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소유자 변동과 신규 등록은 등기 촉탁 대상이 아니다. 그러면 딱 외우면 돼. 그 다음에 지도공부를 정리했다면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를 해줘야 됩니다. 통지를 할 땐 답은 토지 소유자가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통지하느냐, 모르기 때문이냐, 모르기 때문에 합니다. 그럼 알고 있으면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은 토지 소유자가 신청한 사항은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통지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직권을 한 건 알려야 됩니다. 사업시행자가 한 건 알려야 됩니다. 대위 신청한 건 알려야 돼요. 그러면 신청을 한 거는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합병, 지목 변경, 요거는 신청을 합니다. 알릴 필요가 없어.
등록 말소, 축척 변경, 등록상 정정은 신청도 되고 직권도 돼요. 그럼 신청자 들어가면 안 알리고 직권자 들어가면 알려야 돼요. 행정구역의 개편, 지번 변경, 지도공부 복구는 직권을 합니다. 알려야 됩니다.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시행자하고 대위신청인 건 당연히 알려야 해. 그 다음에 알릴 때는 알리는 시기가 있거든. 그거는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등기 완료 통지서를 접수한 날부터 15일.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지 않다. 그럼 지적공부에 등록한 날부터 7일. 이렇다 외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측량으로 갔거든. 그러니까 측량은 있잖아요. 첫 번째, 측량을 왜 하느냐? 그거는 면적, 경계, 좌표를 지적공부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 측량을 해요. 그럼 측량의 대상이거든. 처음에 기초측량, 신규 등록, 등록전환, 분할, 등록 말소, 축척 변경, 등록상 정정, 경계복원 측량, 지적 현황 측량, 지적 확정 측량, 아까 전에 검사 측량, 지적 재조사 측량 있다 없다 있지. 그거 딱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측량의 절차가 나오거든. 절차. 자, 보세요. 지적 측량 의뢰서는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제출을 해. 그럼 지적 측량 수행자는 의뢰서를 받았다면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서를 다음 날까지 지적소관청에 제출을 해. 그럼 측량을 합니다. 그럼 측량을 했다면 검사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측량 기간은 5일, 검사 기간은 4일. 그런데 합의를 해서 측량을 할 때는 합의한 기간의 4분의 3은 측량 기간, 4분의 1은 검사 기간. 그 다음에 이제 측량을 했다면 그대로 등록하는 게 아니거든. 검사를 받아야 되거든. 그래서 경위의 측량 방법으로 실시한 지적 확정 측량 성과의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면적 규모 이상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 미만은 지적소관청. 그러나 지적 공부를 정리하지 아니하는 경계복원 측량, 지적현황 측량은 검사한다, 안 한다? 안 하지. 그럼 여기서 두 가지를 하면 아까 측량은 지적 측량 수행자가 하는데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할 수 없는 두 개, 이게 검사 측량과 지적 재조사 측량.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는 두 개, 요게 경계복원 측량과 지적현황 측량. 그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 다음에 지적 기준점이 있거든. 그래서 요건 탁 할 때는 지적 삼각점, 지적 삼각보조점, 지적 도근점 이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적 삼각점이 한 개, 지적 삼각보조점과 도근점이 요 두 개가 한 개. 그러니까 쫙 나누면은 지적 삼각보조점과 지적 도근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답이 지적 소관청이라, 지적 소관청. 그러면 지적 삼각점이 문제거든. 지적 삼각점 관리는 시도지사가고 열람 발급은 시도지사 또는 지적 소관청에다가 신청한다. 그래 기억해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적위원회거든. 위원회. 그럼 지적위원회는 지적 측량 적부 심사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하여 시도의 지방지적위원회를 두고 지적 측량 적부 재심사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하여 국토교통부의 중앙지적위원회를 둔다. 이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방지적위원회, 중앙지적위원회거든. 그러면 지방은 시도, 중앙은 국장. 그러면 지방지적위원회 위원은 시도지사가 위촉하고 이거는 국장이 위촉을 하고, 위원은 위원장, 부위원장은 국장, 과장이거든. 그럼 위원장, 부위원장은 임기가 없어요. 위원은 임기가 몇 년이다? 2년. 그러면 회의 소집은 5일 전까지만 딱 기억해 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공시법 시간에 위원회는 3개가 나오거든. 그럼 중앙지적위원회 업무 5개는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요. 그래서 정책개발, 연구개발, 재심사, 지적기술자 양성, 지적기술자 징계. 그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요. 지방지적위원회는 심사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나중에 축척변경위원회 업무가 4개죠. 그럼 첫 번째 축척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지번별 제곱미터 등 금액의 결정과 청산금 산정에 관한 사항, 청산금의 이의신청에 관한 사항, 기타 지적소관청의 회의에 붙이는 사항, 그거는 본인이 외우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적부 심사, 재심사거든. 심사, 재심사는 절차가 똑같기 때문에 한 개만 딱 외우면 돼요. 그럼 심사입니다. 심사. 지적 측량 적부 심사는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 지적 측량 수행자는 관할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럼 시도지사를 거쳐서 가니까 청구서는 시도지사한테 갑니다. 그럼 시도지사는 청구서를 받았다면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 지방지적위원회로 회부 보냅니다. 그럼 지방지적위원회는 회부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 심의 의결을 해. 그런데 사안이 중대가 60일 가지고는 부족해. 그럼 지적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30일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 번만 연장할 수 있다. 심의 의결을 했다면 결과를 지체 없이 시도지사에게 송부하며 송부받은 시도지사는 송부받은 날부터 7일 이내 소유자들에게, 청구인들에게 통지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청구인들은 통지를 받았다면 결과에 만족하면 가만히 있으면 되죠. 불만족하면 90일 이내 국토교통부 장관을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적부 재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가 이제 지적을 배웠고 등기 파트로 왔어요. 그죠? 여러분들 등기는 1장, 2장은 나중에 우리가 11월달, 12월달에 배웠고, 그 나중에 3월달에 요약집을 갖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요약집을 갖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3장으로 왔거든. 그럼 3장은 등기 절차 총론입니다. 총론. 그래서 바로 할게요. 우리나라 등기 신청은 당사자 신청주의 관공서 촉탁의 원칙이라 등기관의 직권 법원의 명령은 예외라 예외. 그럼 이제 관공서 촉탁을 배웠거든. 그럼 1번입니다. 관공서는 촉탁으로 합니다. 그럼 촉탁으로 하지 않고 신청을 해도 O. 관공서는 우편으로 등기 신청해도 O. 관공서는 인감증명, 등기필정보, 주소를 증명하는 정보를 제출하지 않아. 마지막입니다. 관공서는 등기부와 대장의 표시가 불일치하더라도 등기를 수리한다는다 한다. 그걸 다 기억해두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청 의무거든. 자, 이렇게 다 갑니다. 이제 앞으로 등기법 따그면 표제부, 갑구, 을구. 여기서는 갑구, 을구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표제부, 소유권, 소유권 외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표제부의 변동사항은 1월입니다. 1월. 그러나 멸실등기는 1월인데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에 대한 멸실등기는 지체 없이. 그러니까 표제부는 1월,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에 대한 멸실등기는 지체 없이. 그 다음에 갑구입니다. 갑구. 갑구는 소유권 보존. 미등기 부동산을 매매하였다면 소유권 보존. 표현이 다릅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는 의무가 없어요. 그러나 미등기 부동산을 매매하였다면 보존 등기는 의무가 있어. 이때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보존 등기를 할 수 있는 상태라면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계약을 체결할 당시 보존등기를 할 수 없었고 계약 체결 후에 할 수 있는 경우라면 할 수 있는 날로부터 60일. 쌍무계약이죠. 매매죠. 매매. 요거는 60일. 반대급부의 이행이 완료된 날로부터 60일. 편무계약은 정려거든. 정려. 계약의 효력이 발생한 날로부터 며칠? 60일. 그걸 딱 기억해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당사자 신청주의거든. 여러분들 다 이렇게 공부를 하세요. 당사자가 있다면 제3자가 있습니다. 그럼 제3자는 오늘 안 배웠는데 제3자 이라면 포괄승계인에 의한 등기다, 대리인에 의한 등기다, 채권자 대위신청이다. 그거는 다음 주에 배워. 그럼 여기서 이제 당사자거든. 당사자. 당사자는 단독 신청이냐 공동 신청이냐. 이때 의무자 권리자가 함께하면은 공동, 권리자 혼자 하면 뭐다? 단독. 됐죠? 그러면 공동신청에서는 의무자 권리자를 찾아내야 되거든. 의무자 권리자를. 그래서 이럽니다. 등기를 함으로써 권리가 발생하면 권리자, 등기를 함으로써 권리가 소멸하는 쪽, 불이익을 보는 쪽이 의무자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갑이 을에게 소유권을 이전합니다. 소유권 이전. 그러면 갑이 의무자, 을이 권리자입니다. 그런데 을에게 넘어갔던 등기가 원인무효라. 원인무효니까 말소를 시킵니다. 누구께 말소가 됩니까? 을. 그럼 을이 의무자, 갑이 무슨 자? 권리자. 이렇게 된 거예요.
갑에게서 을로 넘어갔던 등기가 원인 무효여서 갑이 말소 등기를 청구할 때 갑이 등기 권리자, 을이 등기 무슨 자? 의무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전세권 설정 등기할 때 의무자는 전세권 설정자, 전세권 말소 등기할 때 의무자는 시작 전세권자. 그러면 권리의 변경이다. 전세권 설정 등기는 전세권 설정자가 등기 의무자, 전세권자가 등기 권리랍니다. 근데 전세금을 정해겠어요. 정해가면은 전세권 설정자가 의무자, 전세권자가 무슨 자? 권리자. 감에 가면은 전세권 설정자가 등기 권리자, 전세권자가 등기 무슨 자? 의무자. 그걸 요 그림을 보고 나중에 정리를 하면 돼요. 됐어요. 네. 그러면 나머지는 다음 주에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명절 잘 보내고 오세요. 마치도록 합니다.